음, 역시 허무하군요. 예. <laughs> 원하고 투 엔딩하고 비슷하네요. 예, 뭔가 말하고 싶은, 말하고 싶은데 뭔가 안 알려주겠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예. 아, 원래 뭐 원, 투 엔딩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원도 여러분 볼, 보셨잖아. 예, 원도 두 가지가 있고, 투도 두 가지가 있고. 근데 이거 기대하셨으면 안 돼요. 음악 들으시면서 자, 클로징을 합시다. 자, 보시냐고 수고들 하셨어요. 예, 추천 한 번씩 봐주시고, 자, 팔로우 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아마 그 오늘처럼 엄청 빨리 방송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했고, 오늘도 아홉 시, 한 열 시 정도부터 열두 시, 지금 한 시 다 돼가죠? 한 시 다 돼가니까 이 정도까지 했거든요. 내일은 아마 그 히든 보스, 예, 히든 보스를 잡으러 갈 겁니다. 예, 엔딩 스텝롤은 다 볼 거예요. 저는 스텝롤 보는 편이라 음악도 좋잖아? 자, 그래서, 어, 히든 보스를 마저 잡고 뭐 엔딩 조건을 뭐 좀 찾아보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뭐 어차피 오실 분만 오시겠지만 어디에 무슨 보스가 있는지 아직 모르니까, 어, 찾은 것들 제보를 받아서, 예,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근데 엔딩이, 예, 엔딩이 여러 개라 디엘씨 있으면은 엔딩이 나와, 엔딩이 여러 가지로 갈렸지 않나요? 이거 <laughs> 엔딩이 이미 세 개라며. 엔딩이 이게 세 개라며요. 그러면 디엘씨 나올 건덕지가 없지 않나? 아니면 블러드본 같이, 어, 뭐 배경이 되는 스토리라든가 뭐 그런 거에 관련된 거 아닐까?
아, 그러면은 블본같이 그 번외적인 이야기 아닐까요? 블본도 그렇잖아, 그지? 이것도 쓰리에도 막 거인의 기억 같은 거 <laughs> 여러분 투 기억나죠? 예, 거인의 기억 같은 거 막 내지 않을까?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작들하고 그 이어지는 아니면 과거 이야기? 뭐 그런 거 나올 것 같은데. 아, 예. 방금 전에 하시는 말씀 들었어요. 일 편 주인공. 그러니까 뭐 엔딩이 몇 가지라고 하니까 뭐 아직 뭐 저거는 있죠? <laughs> 이어나갈 건덕지 있죠. 그건 자기들이 만드는 거니까 뭐 어떻게 수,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아, 이미 세상은 멸망해 가고 이제 야남이 온다. 알겠습니다. 저건 붉은 달이었던 것 같기 때문에 To be continue. 블러드본. <laughs> 아니, 아까 얘기했던 게 진짜 왠지 느낌이 <laughs> 왠지 이 세계관이, 예. <laughs> 막 이렇게 플러스 알파 <laughs> 될 것 같은 느낌. 얘는 은근슬쩍 이어, <laughs> 이어질 것 같아. 다 이어버리는 거야 그냥. 예. 근데 진짜로 나올 거면 데몬즈 소울 투 좀 내줬으면 좋겠는데. 블러드본이 나왔잖아요. 예, 데몬즈 소울 투 대신 블러드본이 나왔잖아요. 솔직히 그거보다 데몬즈 소울을 투를 또 내는 게 좋지 않을까? 블본도 뭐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데몬즈 소울 다시 하고 싶다. 지금 해도 되지만. 아, 안딜 나올 것 같다고요? 그지 같은 독점작이 아니라 애초에 같이 만든 걸 어쩔 수 없어요. 예.
그거 하면서 실험적인 거를 다 한 거거든. 근데 의외로 히트를 쳤고, 근데 그 데몬즈 소울 자체가 아이피가 묶여 있으니까 같이 합작했기 때문에 그 기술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예, 알고 있으니까 이제 다크 소울을 따로 만든 거죠. 이제 다른 플랫폼이랑 같이 나오려고. 결국 그렇게 된 거예요. 뭐 독점을 뭐라고 할 필요는 없죠. 근데 그 후속작이 나올 건덕지가 없어도 어, 솔직히 만들면 돼요. <laughs> 갓 오브 원도 후속작 그 엔딩 보면 후속작 예정이 없습니다. 알죠? 다 이으면 돼요. 아무튼 아 지금 이 회차에 이 회차를 시작합니까? No 누르면 아니겠죠? 어... no를 누르면은 어디로 가지?